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닥터초입니다. 네, 3월이 왔습니다. 시간은 분명 3월 봄이 맞습니다. 하지만 봄 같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 활기가 없고요. 다들 마스크로 낯을 가리고 고개를 숙입니다. 서로 2미터라는 거리를 두려고 애를 씁니다. 근처에 누군가 기침이라도 하면 소스라치게 놀라며 뒷걸음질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시 한 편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상화 시인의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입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지금은 남의 땅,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나는 온몸에 햇살을 받고 푸른 하늘, 푸른 들이 맞붙은 곳으로 가르마 같은 논길을 따라 꿈속을 가득 걸어만 간다. 입술을 다문 하늘아, 들아, 내 맘에는 나 혼자 온 것 같지를 않구나. 내가 끌었느냐, 누가 부르더냐, 답답하라 말을 해다오. 바람은 내 귀에 속삭이며 한 자국도 섰지 마라. 옷자락을 흔들고 종다리는 울타리 너머 아씨같이 구름 뒤에서 반갑다 웃네. 고맙게 잘 자란 보리밭아, 간밤 자정이 넘어 내리던 고운 비로 너는 삼단 같은 머리를 감았구나. 내 머리조차 가뿐하다. 혼자라도 가쁘게 나가자. 마른 논을 안고 도는 착한 도랑이 젖먹이 달래는 노래를 하고 제 혼자 어깨춤만 추고 가네. 나비제비야 깝치지 마라. 맨드라미 들막꽃에도 인사를 해야지. 아주까리 기름을 바른 이가 지심 매던 그들이라 다 보고 싶다. 내 손에 호미를 쥐어다오. 살찐 적가슴 같은 부드러운 이 흙을 발목이 시도록 밟아도 보고 좋은 땀조차 흘리고 싶다.
강가에 나온 아이와 같이 짬도 모르고 끝도 없이 닿는 내 혼아, 무엇을 찾느냐? 어디로 가느냐? 우습다 답을 하려무나. 나는 온몸에 풋내를 띠고 푸른 웃음, 푸른 서름이 어우러진 사이로 다리를 절며 하루를 걷는다. 아마도 봄 신령이 집혔나 보다. 그러나 지금은 들을 빼앗겨 봄조차 빼앗기겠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제시대의 대표적인 저항시입니다. 어떤 시대적인 의미를 부하려고 한 것은 아니고요. 봄이 왔는데 봄 같지 않아서 이 시를 들려드려 보았습니다. 온나라가 아니 전 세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자기 건강을 지켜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무탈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